있어요. 자하가 굉장히 멋진 이름인 것 같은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밑에는 아들이 되어라. 아들 자자에 아래 하자입니다. 아들 낳으려고 자하. 이제 아래는 아들이 나올 줄로 믿고 삼자 환자 멋지게 지어놓고 그 다음에 동생은 자하. 우리나라는 그랬습니다. 남자의 이름은 귀했고 여자의 이름은 천했습니다. 성경에도 슬프고 괴로운 이름들이 나오고 아무것도 아닌 이름들이 나오고 별거 아닌 이름들이 나오고 부끄러운 이름들이 나오지만 하나님께 귀하게 여김을 받으면 귀한 이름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 귀하게 여김을 받으면 귀한 이름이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입니까? 이름을 알고 이름을 알므로 격려하고 축복하고 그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 명 한 명이 좋은 목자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좋은 목자는 누구입니까? 이름을 아는 목자입니다. 내가 하는 일에 관심이 있고 내게 맡겨주신 일을 충성되게 섬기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한 사람을 만나도 이름을 알려고 하는 노력을 멈추지 마십시오. 그것이 사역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입니다. 여러분이 한 사람의 이름을 기억할 때 그 사람이 높임을 받고 또한 기억됨을 통해서 격려를 받고 힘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는 큰 교회 맞습니다. 사람이 많아서 이름을 다 외울 수 없는 거 맞습니다. 그러나 이름을 아는 노력이 멈춰서는 안 됩니다. 우리 가까운 교회, 크지만 작은 교회가 되기 위해서 우리 끊임없이 하나님이 맡기신 귀한 양떼들을 서로 알아가며 서로 축복하며 또한 예수님께서 우리의 이름을 불러주셨듯이 우리도 서로의 이름을 부를 수 있는 그러한 귀한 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오늘 간증 통해서 너무 큰 은혜 받았습니다. 우리 박정원 집사님, 이스라 집사님, 또 두 자녀 하준이와 하윤이. 저는 하준이와 하윤이 이렇게 교회에서 많이 본 기억이 나요. 근데 벌써 이렇게 몇 년 사이에 다 크고 있는 걸 보니까 참 신기하고 감사합니다. 귀한 은혜를 받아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크게 박수로 축복하겠습니다.